한 주일의 마지막 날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서실 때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도 충성하였다고 칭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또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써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감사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11월 한 달이 감사의 달이며 또한 이번 주간이 추수감사절이 있는 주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을 기억하며 주님께 영광 돌렸는지 돌아보며 하나님 하신 일을 기억하며 감사하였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또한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믿음의 담대한 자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부를 찬송은 424장입니다. 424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사사기 12장 1절서부터 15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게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 나귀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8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이 말씀 어디서 많이 읽었던 말씀 같은데, 이거 이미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에게 나와서 불평을 합니다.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똑같이 왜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불평한 적이 있었어요. 언제였느냐? 다른 게 아니라 사사기 8장에 보면은 기드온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기드온이 이 블레셋, 그러니까 미디안 사람들과 싸우러 전쟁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때 이 전쟁이 다 끝나고 난 다음이에요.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똑같이 기드온에게 나옵니다. 그리고는 똑같이 불평을 해요. 왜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똑같죠, 똑같죠. 거의 따지고 보면은 약 거의 100년에 가까운 시간이 지나가는데 그 전에 기드온에게 불평했던 에브라임 사람들이 똑같이 이제는 입다에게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미디안이었고 이제는 암몬이었지만은 그 배경과 환경과 또한 시간은 달랐지만은 이들이 불평했던 것들은 똑같은 내용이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물론 기드온 때는 기드온이 그들을 달래죠. 오히려 끝물 포도가 더 좋은 거다. 전쟁에 나아가서 나와 함께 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당신들이 그 나머지 정리를 하는데 그때 받은 영광이 더 클 거다라고 달랩니다. 구스리는 거죠. 그런데 오늘 입다는요, 오히려 에브라임의 말에 전쟁해요. 전쟁합니다. 우리가 너 집을 불사르리라 그랬을 때 입다가 오히려 너희가 나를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나와 더불어 싸우려 그러느냐 그러면서 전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그 결과는 달랐습니다. 근데 그 결과보다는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에브라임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뒷북치는 거죠. 요즘 말로 하면은 뒷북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다른 게 아닙니다. 전쟁 나가서 다 싸우고 있는데 그제서야 야, 우리 전쟁에 나가 준비하자 그러면서 뒤늦게 뒤늦게 생색내는 것을 뒷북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에브라임이 그랬어요. 에브라임이 그랬습니다. 전쟁에 나아가려 그랬다면은 불러야 나갑니까? 안 그래도 되죠. 자원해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가지 않고 있다가 그 결과를 가만히 보고 있다가 결론이 나고 나니까 그때서야 앞장서 가지고 야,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냐? 왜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냐? 불평을 하는 모습. 참으로 답답하고 안타깝기가 그지없습니다. 참 아쉬운 것은, 참 어려운 것은요, 오늘날 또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또 이런 사람들, 에브라임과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정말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이 모든 문제가 끝이 나면은 그때서야 비로소 왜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냐, 그때 이런 일을 했더라면은 더 빨리 해결되었을 텐데, 더 빨리 문제가 이 문제가 다 지나갔을 텐데, 그러면서 불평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에브라임과 같은 사람들이다 라고 부르고 싶어요. 그분들에게 에브라임 같은 사람이구나 그러면은 아시는 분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지. 근데 우리는 성경을 아니까 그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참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은 그렇습니다. 자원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전쟁에 나아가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는데 불러야 합니까? 맡겨야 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은 누구나 하는 겁니다. 누구나. 아이, 나한테 부탁을 안 했으니까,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그러고 있다가 뒤에 돌아가가지고, 아, 왜 그렇게 하지 않았냐. 내게 물어봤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어리석은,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이겠어요. 하나님의 사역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사역은 그렇지 않아요. 교회 사역은요, 자원해서 기쁨으로서 먼저 나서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해요. 전쟁이 있었고 뭐가 있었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모습이 어떠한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모습이냐, 아니면은 하나님께서 답답해하시는 그런 모습이냐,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하나님의 일꾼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은요, 자원해서 하는 게 최고입니다. 먼저 내가 나서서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 안에서 부르심에 응답하는 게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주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앞에 서 있는지 뒤에 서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앞에 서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맡기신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뒤에 서서 불평이나 하고 또한 따지기나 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교훈을 가지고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말씀 앞에서 믿음의 결단으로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은 주일이죠. 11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허락해 주신 시간과 기도의 능력을 가지고 예배를 위해서 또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서로 중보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